저번에 JFET 기반으로 드라이버 하나 만들었었는데요. 이거를 PCB를 생산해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. JFET부터 실제 했습니다. 이 조그만 거예요. 1단, 3단, 이런 느낌으로. 휴! 배선과 스위치까지 완성해. 드레인 전압이 4.5에 가깝게 만들어줘야 됩니다. 트리머를 조절해서 맞추면 되는데요. 지금 2V거든요. 올려서 4.5 이 정도. 이러면 소리가 이제 잘 나야 되는 거죠. 이게 그냥 쓰면 진짜 더럽거든요. 막 묻어나고. 설거지 좀 하고 올게요. 판을 1대1로 뽑아서 붙였거든요. 여기에서 바로 potentiometer를 연결을 해놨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중간 동그라미랑 맞춰서 뚫으면 될 것 같아요. 동일하게 뚫기가 어렵네요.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 째지는 소리가 나서 부품을 하나 바꿀 겁니다. 이 부분에 있는 capacitor 바꿀 거거든요. C7. 이전에 있던 건 제가 미리 제거를 했고요. 네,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